안녕하세요, 에코파워팩입니다. 오늘 벤츠 W213 E220D 차량 입고되었고요. 에코파워팩과 블랙박스 아이나비 퀀텀을 장착을 했습니다. 자, 일단 에코파워팩 보실게요. 에코파워팩은 저희가 이제 트렁크에 설치를 해드렸고요. 트렁크를 열었을 때 트렁크 공간을 100% 이제 쓸 수 있게끔 저희가 작업을 했습니다. 자, 에코파워팩 위치는 트렁크 바닥 카바를 여시게 되면은 이 좌측 부분에 저희가 벨크로 테이프를 이용해서 고정을 해드렸고요. 모든 배선은 처음부터 끝까지 독일 테사의 고급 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저희가 흡음 처리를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출력단 쪽에 저희가 휴지를 걸고, 그 다음에 메인 플러스 입력단 쪽에도 저희가 ANS 휴지를 이용을 해서 이중으로 안전하게 쓸 수 있도록 저희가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작업한 모델은 에코파워팩 20C 모델로 12V 입력만 들어오게 되면 14.7V로 승압을 시켜주는 차저가 안에 내장이 되어 있고요. 20A로 급속 충전을 해주기 때문에 약 1시간 정도만 운행을 하시게 되면 100% 완충이 돼서 블랙박스 사용 전류값 320mA 기준으로 했을 때 주차 녹화를 약 60시간 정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인산철 배터리이기 때문에 2000회 이상 충방전이 가능해서 5년 이상의 수명을 자랑하고요. 그리고 에코파워팩은 손배상 5억원 배상물 책임보험에 가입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KC 인증, KN41 자동차 내선 인증, 미국 FCC 인증, 유럽 CE 인증까지 여러가지 인증 받은 국내 최고의 배터리입니다. 자, 블랙박스 보실게요. 블랙박스 뒤에 카메라는 유리 정중앙에 저희가 부착을 해드렸고요. 앞에도 마찬가지로 고객님 요청에 의해서 정중앙 유리 아래에 저희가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아이나비 퀀텀 같은 경우에는 앞뒤 카메라가 QHD 카메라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ultra night vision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밤에도 낮처럼 선명하게 녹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